자, 이제 충청북도 지역에도 싸리버섯이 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약초김장로입니다. 여러분 좋아요, 구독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이제 1시간 정도 올라와서 카메라를 켜봤습니다. 능이도 많이 나는 곳이고 하기 때문에 싸리버섯이 나는 것 같아요. 보이는 것 같아요. 이야, 저번 주에 왔을 때는 한 개도 못 봤는데 이번 주에는 하나씩 하나씩 보이기 시작합니다. 충청북도 영동군도 이제 싸리버섯이 나기 시작합니다. 여러분 여기 보십시오. 싸리버섯이 요렇게 이야 이쁘게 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. 저 위에도 많이 났네요. 예, 싸리버섯이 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. 여기 보세요, 여러분. 여기도 보면 위에도 이렇게 싸리버섯이 자라고 있습니다. 여러분 여기 보십시오. 아직 이제 어리죠? 네, 다음 주면은 딸 수 있을 것 같아요. 또 이쪽으로 한번 옆으로도 한번 가볼까요? 자, 싸리버섯이 올라오고 있는지 옆쪽으로도 한번 볼게요. 이게 뭔 버섯이 이렇게 많이 났나? 하얗게 버섯이 많이 났는데, 중요한 것은 싸리버섯이 났는가를 찾아야 되는데, 싸리버섯은 안 보이고, 아까 고개 조금 났고, 저기 나기 시작하면 이제 여러 군데 나야 되는데, 저게 보이네. 여기 또 보여요. 야, 여기 또 싸리버섯이 이렇게 난 것이 보입니다. 오, 여기 나죠? 여기 싸리버섯 나고 있죠? 자, 많이 자랐어요, 자라기는. 자, 여기는 이렇게 무리 지어서 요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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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무리 지어서 나고 있습니다. 저쪽에서 땄는데 이쪽으로 조금 이동하다 보니까 또 여기도 이렇게 나고 있습니다. 포인트 두 곳을 봤고요. 또 요게 주변이 싸리버섯이 나는 곳에만 나기 때문에 또 한번 살살, 여기, 오, 여기도 나네요. 여기도 보니까 지금 막 올라오죠. 야, 여기 보세요. 엄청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자, 다음 주에 올라오면은 많이 따겠다. 다른 사람이 안 따가면 많이 딸 것 같아요. 요 주변이 지금 계속 싸리버섯이 발견되고 있습니다. 또 요쪽으로도 한번 가볼게요. 점점 우쪽으로는 싸리버섯이 나질 않네요.
아까 저 밑에 쪽으로만 조금 보이고, 예, 이제 많이 자랄 것 같아요. 저기 많이 자라면 엄청나게 이제 성장을 하거든요. 크게 주먹만하게 크면 따면 되는데, 누가 안 올라오면 다행이지만 누가 올라오면 한 일이에요. 예. 안 올라오기를 바라야죠. 작년에 이제 여기서 능이를 많이 땄는데 이렇게 꼭 능이같이 생긴 것들이 있어요. 예. 무슨 귀신 무슨 버섯이라 하던데. 여기 능이 나는 곳에, 예, 일반 버섯들도 나는 것 같아요. 예. 아, 여러분, 더 이상은 나질 않는 것 같습니다. 아, 저쪽에서만 보고 이쪽에는 아직 이제, 예, 그런 것들이 자라는 것이 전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. 이 싸리버섯도 나는 곳에서만 나기 때문에, 예, 이쪽에는 안 나는 것 같아요. 예. 계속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. 자, 여기도 지나칠 뻔했네. 여기도 보니까, 와, 싸리버섯이 이제 올라오기 시작하고 있네요. 여기도. 이야, 여기 보이시죠? 여기 보세요. 낙엽 사이에서, 자, 이렇게 나고 있으니까 잘 못하면은 그냥 지나칠 수밖에 없는 거죠. 야, 이게 보면 낙엽 사이사이에서 이게 나기 때문에 잘 안 보여요, 이게. 그죠? 여기서 보면은 요게 이렇게 줄로 이게 쫙 나거든요. 이게 하나만 발견하면 계속 이렇게 줄로 여기 났죠, 여기 나죠, 또 저기 나지, 좌우에 나지, 이렇게 줄로 쭉 나는 것이 이게 싸리버섯의 특징이거든요. 근데 이제 너무 어려서, 예, 며칠 있다 와서 따야 되는데 다른 사람이 안 따갈까 걱정이네요. 따가면 할 수 없는 거지 뭐. 예, 한번 찍고 또 옆쪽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. 야, 이제 충청도 지방에도 싸리버섯이 올라오고 있다는 것을 여러 군데서 확인을 했고요. 이제 뱀들이 교미를 하려고 자꾸 산으로 올라와서 자꾸 마주치는데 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예. 여기도 이렇게 버섯들이 나고 있는데, 싸리버섯이 저번 주에 왔을 때는 뭐 한 개도 아예 뭐 코빼기도 안 보였었는데, 며칠 동안 또 이제 비가 내리고 더 가다 보니까 싸리버섯들이 이제 막 본격적으로 이제 올라오기 시작하는데, 또 내일부터 며칠간 또 비 온다고 그래서 저 걱정입니다. 며칠 있다 이제 비가 그치면은 한번 따보려고 그러는데, 그때까지 잘 버텨줄 수 있을란지 모르겠어요. 아니면 또 누가 와서 또 따갈 수도 있기 때문에 내 것이 안 될 수도 있죠. 어쨌든 기대를 해보면서 싸리버섯이 이제 충청북도 영동군 쪽에도 나고 있다는 소식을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면서, 이야, 여기 막 버섯 큰 거 하나 있네. 알려드리면서 지금 이제 하산을 하고 있습니다. 하산을 하는 중에도 또 이제 만날 수도 있기 때문에 천천히 내려가면서 날만한 곳을 지금 살펴보고 있는 중입니다. 이 싸리버섯은 잘 안 보여요. 일반 버섯하고 틀려가지고 잘 안 보여요. 특히나 이제 뭐 다 자란 것 같으면 모르지만 유경 같은 거는 잘 안 보여요. 야, 이게 그 무슨 귀신 무슨 버섯이라는, 이거 식용이라고 그러는데 이게 꼭 능이같이 생겼어요. 그죠? 이런 것들이 이제 보이기 시작하네요. 가을에 이제 능이를 따러 올 때 그런 곳에서 지금 싸리버섯을 보고 있습니다. 몇 군데 더 둘러보고 마치겠습니다. 이야, 이게 뭔 버섯이 이렇게, 아이고, 이야, 아름답지 않습니까, 여러분? 이야, 이 뭔 버섯이 이렇게 이쁠까요? 이야, 엄청나게 많이 달리기도 했고 이쁘기도 엄청 이쁘네요. 여러분, 이제 거의 내려와 가는데, 싸리버섯이 나는 곳에 싸리버섯이 나지 않는 거 보니까 이곳은 아직 저 위에 높은 곳은 나는데 조금 낮은 곳으로 오니까 싸리버섯은 뭐 눈 씻고 봐도 안 보입니다. 네, 중턱까지 내려왔는데 이곳에는 싸리버섯이 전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. 여러분 함께 산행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. 오늘 이제 영상은 싸리버섯 영상은 여기서 마쳐야 될 것 같아요. 여기도 뭐 버섯이 뭔가 많이 나 있습니다. 이런데 싸리버섯도 나왔는데 싸리버섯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. 예, 어쨌든 여러분 영상 함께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. 다음에는 더 많은 버섯을 따는 것을 여러분에게 보여줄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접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런 잡버섯들만 보이고 있습니다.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